네, 칠월 오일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게 되면 어제 말씀드린 거랑 지금, 지금 보시는 차트랑 똑같죠? 어, 이 부분 닿았을 때, 지금 이 부분이죠. 이 부분 닿았을 때 박스권 매매 하실 분들은 이제 하단 내려가는 거를 좀 노려보시라고 했는데, 어, 예상대로 조금 계단식 하락세를 보여주곤 있어요. 보여주곤 있는데 크게 변동이 없어서 저도 포지션을 안 잡고 있는 상황이었고, 계속 계속 횡보가 좀 오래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도 지금 이러한 이유가 조금 있어서 이 박스권을 되게 길게 형성을 하고 있어서 아직, 어, 추세가 나오기에는 뭐 이 부분도 이제 지금 이 부분에서 하락을 해서 여기에 닿아야 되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, 뭐 만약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가다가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서 뭐 여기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딱 이 박스권 중간값 정도의 위치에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중간값을 또 뚫어준다고 하면, 이 부분을 또 아래로 뚫고 간다고 하면 지금 이 바닥권까지 이십구 케이, 삼십 케이가 다시 한번 뚫릴 가능성도 있고, 또 이 부분에서 이 박스권을 여기서 이탈을 못 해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전의 고점을 갱신을 하든 이런 식으로 끌고 갈 수도 있는 그런 추세의 방향성으로 유추를 해볼 수는 있는데, 어, 리스크적인 게 사실 굉장히 커서 지금 저희가 거의 유월 중순이죠. 이십사일, 뭐 이십삼일 이 정도 때부터 계속 횡보만, 지금 이 부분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서 뭔가 추세도 안 잡히고 뭐 타점도 지금 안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계속 계속 일단은 지켜보고 있는 부분이긴 하고요. 어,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이 채널 값에 지금 딱 안착을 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parallel 채널이라는 건데 이러한 무빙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근데 이제 채널의 상단부 여기가 닿았었고, 다시 한번 여기 채널 값에서 얘가 상승에 대한 랠리를 준다고 하면 지금 이 형성된 이 박스권을 뚫고 이 고점 위에 부분까지도 계속 계속 가야 하는 건데, 이 부분을 지금 닿으려면 조금 위로 슈팅이 많이 나와줘야 되거든요. 지지를 하는 모습, 이 중간값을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면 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, 어떻게 보면. 근데 또 하락의 관점으로 본다고 하면 지금 이, 여기에 걸쳐 있기 때문에 이 중간값을 깨고 내려간다 하면 지금 이평선도 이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쪽 부분까지도 삼십 케이를 깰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삼십 케이를 깨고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건데, 어찌됐든 뭐 계속 계속 지켜는 봐야겠지만 지금 현재 머물고 있는 이 박스권에서 아래 꼬리도 그렇고 위에 꼬리도 그렇고 계속 몸통은 요만큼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이번 주 내로 뭔가 추세는 나올 것 같거든요. 추세는 나올 것 같지만 하단부를 터치를 할지 상단부를 터치를 할지 이 중간값에서 깨지는 쪽이 가장 유력하다고 보고 있고, 뭐 떨어진다고 한들 이, 이 부분이랑 이 부분만 참고를 하셔서 뚫고 갈 때 잡을지 아니면 역추세로 다시 한번 갈지, 요게 가장 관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. 저는 이 중간값에 지금 머물러 있는 이 부분은 지금 타점을 아예 잡고 있지 않습니다. 뭐 계속 계속 상황은 지켜볼 거고요. 만약에 정말 뭐 얘가 떨어져서 이 부분에 닿았을 때, 닿는 이 부분이 왔을 때는 역추세를 한 번 더 노려보던지 뚫고 내려가는 시점을 좀 넉넉하게 잡아서 그 부분을 뚫고 내려갈 때 이전에 매물대가 작용할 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좀 쏟아지는 거를 기대를 할지, 그거는 좀 시장 변화 캔들 모양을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이 박스권 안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채널 값을 설정을 해보시고 parallel 채널로 설정을 해보시고 이 채널 중단부터 뭐 역추세를 하셔도 되고 뚫고 내려갈 때 잡아서 요, 요만큼씩 이제 가져가는 방법으로도 하는 것도, 단타를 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죠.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좋은 타점이 나온다고 하면은 뭐 그때는 제가 공유를 드리겠지만 지금 당장에는 조금 리스크적인 관리도 해야 되고 해서 저는 포지션을 잡지 않고 있고, 어, 뭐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시니까요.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.